안녕하세요, 황팝입니다. 여러분, 제가 또 초보 유튜버잖아요. 오랫동안도 안 해서 2016년 거도 있긴 하지만 <laughs> 제가 지금 동영상도 많이 못 올리고 조회수도 없고 구독자도 없고 좋아요 누르는 사람도 없어요. 아, 조회수는 조금 있긴 한데. 그 이 버튼 알죠? 이 버튼을 누르는 사람들이 좋아요 누르는 사람보다 더 많나? 아직 세어보진 않았네? 동영상이 많아서. 아, 그렇게 많진 않은데, 저한테는 많은 거긴 한데. 아, 이건 또 뭐죠? 어쨌든 제가 지금 초보 유튜버잖아요. 많이 아는 것, 야, 김 좀 그만 먹어. 많이 아는 것도 없고, 제가 11살이에요. 초보 유튜버예요. <laughs> 근데 이게 사람들이 안 봐주거든요, 별로. 이제 재미가 없는 건 알는데, 제가 이제 더 발전해야 되지 않습니까? 솔직히 예전 거보다 지금이 더 못하잖아요. 아닌가? 그렇게 생각할 수도 있는데, 솔직히 예전에 포켓몬 퀘스트 있잖아요. 그게 조회수가 조금 많이 올라갔는데 그거 한 번 더 할까? 근데 그거 지웠는데? 그래서 다시 깔았죠. 자, 제가 포켓몬 퀘스트로 돌아오겠습니다. 많이 시청해주세요. 근데 처음이어서 처음부터 망했어. 오늘 영상은 마치도록 하고요. 오늘은 영상 2개를 올렸네요. 안녕. 됐다? 야, 너 김 좀 그만 먹으려고. 아우, TV 좀 켜야겠다. 뭐지?